Hello world, this is 연시. 안녕하세요, 연시입니다. 새해도 잘 부탁드려요. 향에 좀 관심이 많다는 거는 어느 정도 알고 계실 수 있는데요. niche 향수 같은 경우에는 몇 년 전만 해도 되게 새로웠는데 이제 슬슬 그 브랜드가 그 브랜드고 그 향이 그 향인 것 같잖아요. 새해를 맞이한 만큼 새로운 niche 향수 브랜드에서 나온 퍼퓸 핸드크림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제인 패커라는 브랜드, 신세계 백화점 가보신 분들은 뭔가 낯익으실 수도 있어요. 강남점 그리고 본점의 지하에 있는 꽃집이 제인 패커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꽃집인데 이렇게 향수도 있는데요. niche 향수를 백화점에서 사기에는 생각보다 가격대가 있고 오늘의 핫 아이템 퍼퓸 핸드크림입니다. 저처럼 미니멀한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심플한 듯 하지만 그 부분에 은은한 포인트가 들어가 있다는 점. 알루미늄으로 돼서 이렇게 주름지는 것도 호불호가 갈리실 수 있는데 끝까지 짜서 쓰기에도 찢어지지 않고 좋다. 퍼퓸 핸드크림 하면은 생각나는 게 몇 가지 있으실 텐데요. 첫 번째, 핸드크림의 기능은 우수하지만 퍼퓸 기능이 아쉬운 경우, 흔한 향이라든지 세게 나타났다가 금방 사라진다든지 뭔가 고급스럽지가 않고 거친 그런 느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핸드크림으로서의 기능이 부재한 경우인데요. 향은 좋아요. 그런데 이게 그냥 고체 향수인지 핸드크림인지 알 수 없게 보습력이 아쉬운 제품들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핸드크림을 따로 바른다든지 퍼퓸 핸드크림을 듬뿍 바르게 되는데 그럼 생각보다 또 향이 진해지잖아요. 제인 패커는 어림도 없지. 알고 보면 수많은 향수 브랜드들을 전부 엘지생활건강에서 하고 있거든요. 또 원래 근본, 기초도 잘하는 맛집이다 보니까 퍼퓸 핸드크림 잘 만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엘지생활건강만의 주름 개선 노하우를 담았고 핸드크림 하면 너무 유명한 시어버터라는 성분이 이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어서 buttery한 핸드크림 그 자체예요. 부케 플라워 추출물 함유는 물론이고 좋은 게 많이 들어간 만큼 중요한 게 안 좋은 게 안 들어간 건데요. 무첨가 제품이라는 점. 향기가 좋으니까 몸에 안 좋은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염려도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유명한 제인 패커의 시그니처 향 오션 송 모브입니다. 시원함, 청량함이 있는데요. 이게 쿨 워터 같은 시원함이 아니고 시트러스 향 같은 느낌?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고급 호텔 어메니티 향입니다, 여러분. 시트러스와 플로럴의 중간인데 시트러스가 조금 더 느껴지는 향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품 냄새의 올바른 예 같아요. 백화점 일 층 같기도 하고 차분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고성 호텔의 어메니티라고 딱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남자분들이 쓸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남자한테서 이런 향이 나면 깔끔하고 산뜻하게 느껴질 것 같더라고요. 다음! 유러피안 라일락. 이름이 범상치가 않지 않나요? 꽃집 브랜드에서 출발한 제인 패커 런던인데 유러피안 라일락이라고 하니까 유럽의 heritage, flower heritage가 듬뿍듬뿍 느껴지는 그런 핸드크림입니다.
파리지앵의 여성이 듬뿍 떠오르는 그런 향입니다. 진하고 딥한 향이기 때문에 여름보다는 진짜 겨울, 지금 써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감각적이고 고혹적이고 밤에 어울리는 향처럼 느껴지거든요. 플로럴하지만 와 꽃냄새 이런 느낌이 아니고 어두운 달빛에 은은하게 빛나는 보라색의 라일락이 떠오르는 향입니다. 파티에 초대됐을 때 화려한 원피스 입고 머리를 샥 올리고 있을 때 이거 드세요 라고 건넬 때 은은하게 퍼지는 그런 느낌의 향이 바로 유러피안 라일락이었습니다. 오늘은 큐티 아니다. No no. sexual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때 찰떡일 것 같은 향입니다. 다음 짜라란! 유러피안 라일락 보고 sensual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센슈얼 재스민이라는 향이 따로 있었습니다. 제 one pick 향인데요. sensual하다고 하면 섹시한 느낌이지만 굉장히 큐티 큐티하다는 인상을 받았어요. 저는 좀 단냄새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 자스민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 중국집 같은 데에서 자스민 티를 드셔본 경험이 있을 거예요. 쌉싸름함이 있는데 어떻게 된 건지 자스민의 향은 있되 쌉싸름한 맛보다는 달콤한 향이 훨씬 훨씬 많이 납니다. 세 가지 향 중에서 가장 달달한 향은 바로 센슈얼 자스민. 왜 sensual하다고 했는지 알 것도 같은 게 밤에 따뜻한 욕조에 핑크색 달달한 bath bomb을 푼 거예요. 힘들었던 거를 싹 녹여버린 그런 달달함이 느껴지는 향이 바로 센슈얼 자스민입니다. 오션송 모브가 가장 대표적인 제인 패커의 향이고 유러피안 라일락이 가장 개성이 강한 트렌디한 향이라면 센슈얼 자스민이 향연구소 자체 평가단 사이에서 일 위를 기록한 향이라는 사실. 향 좋아하는 사람들이 인정한 향이잖아요. 대중적이진 않을 수도 있지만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결판을 막기 위해서 사재기까지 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까지 드는 향입니다. 계속 이렇게 코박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결론! 제인 패커의 시그니처 향을 맡고 싶다, 깨끗하고 산뜻한 향을 원한다 하시는 분께는 오션송 모브를, 개성이 강한 향, 확실한 존재감 있는 향을 원하신다면 유러피안 라일락, 달달하고 포근포근하고 나른한 향을 원하신다면 저처럼 센슈얼 자스민을 추천드립니다. 핸드크림 선물하면은 사실 너무 뻔한 몇 가지가 있잖아요. 한 번씩 주고받아서 또 주기에도 민망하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이럴 때는 제인 패커 퍼퓸 핸드크림을 강추드립니다. 예쁜 패키지에 향수랑 같이 핸드크림을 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제인 패커의 꽃과 함께 선물하기에도 so sweet 선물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올 한 해도 힘내 나 자신을 위한 선물로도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